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화초랑 사는 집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자, 일단 화초랑 사는 집 하면 이 남사의 들꽃농원 가장 친근하고 익숙한 곳이죠. 이제 11월도 이제 막바지예요. 좀 있으면 12월이 됩니다. 들꽃농원 마당에도 그 많던 야생화들이 다 안으로 자리 찾아 들어가고, 이제 이 뭐 글라스 종류들은 그래도 아직 밖에서 있습니다. 얘들은 뭐 월동 밖에서 그냥 무조건 하는 거니까. 이거 저기 피라칸타도 있고요. 남천 이런 아이들, 또 이렇게 꽃배추, 꽃 양배추라고 하는 이런 애들도 지난 영상에서 제가 무지 많이 보여드렸어요. 꽃 양배추하고 또 이거 겨울 펜지 많이 보여드렸는데 그래도 이웃님들이 오셔서 많이 데려가셨습니다. 그리고 겨울 펜지는 이제 4판 남았네요. 그리고 꽃배추, 이 꽃배추도 와, 그 아이보리하고 뭐 저기 보라, 저 진한 자주 이렇게 세 가지 색상이 있었는데 네 가지 색상이 있었죠. 다 판매가 되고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피라칸타 3만 원씩 판매하는데 이 아이는 제가 이제 몇 번을 말씀드립니다. 이 피라칸타 보일 때마다 말씀을 드려요. 이 빨간 열매를 달고 겨울을 나는 아이예요. 2월 달까지는 이제 꽃을, 아까 꽃이 아니고 이 열매를 계속 보실 수가 있습니다. 3만 원이면 작년보다 더 저렴해진 것 같네요. <laughs> 이렇게 보니까 화살나무라고 있어요. 화살나무. 이렇게 보시면 왜 화살나무인지 아시겠죠? 자, 요렇게 <laughs> 화살처럼 생겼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빨간 열매를 다네요. 겨울 아이들이 이렇게 빨간 열매를 달고, 꽃은 없어도 이 빨간 열매를 달고 겨울을 나기 때문에 이 아이들의 아름다움이 있어서 또 겨울에도 많이 선호를 하시는 이제 그런 아이들입니다. 이 화살나무는 15,000원이네요. 하하하. 그리고 이게 남천들, 여기 작은 아이, 이것도 키는 한 40, 50 됩니다. 남천 16,000원 판매하고, 저 펜지도 지금 한 판에 6,000원씩 그냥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안으로 들어가서 또 이제 안에 들어와서 있는 아이들 한번 쭉 보여드릴게요. 자, 이제 안으로 오면은 일단은 요즘에는 구근철이죠. 여러분들께서 추식 구근을 심으시는 철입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저번에도 영상을 많이 보여드렸어요. 지금 3주째 영상을 보여드립니다. 무스카리 이런 아이들 여기 또 이제 많이 판매가 되고, 또 이제 이렇게 박스대로 많이 있는 아이들은 사장님께서 일부러 구근으로 판매 안 하시고 저렇게 사장님 저기서 작업하고 계시죠? 포트에다가 심어서 구근 심어서 내년에 꽃 피워서 판매를 하시려고 열심히 작업을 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지금 이제 여기 구근 알로 판매하는 아이들은 여기 있어요. 뭐 무스카리는 4개 2,000원. 정말 가격 저렴한 곳입니다.
한 개, 그러니까 4개 2,000원이면 한 알에 500원이에요. 요즘에는 정말 뭐 튤립이나 이런 아이들 거의 다 한 알에 500원 이런 짜리가 없습니다. 거의가 1,000원, 뭐 1,200원 이렇게 하는데 이 아이는 4알에 2,000원, 한 개 500원이에요. 그리고 핑크 선라이즈라고 하는 게 분홍 무스카리, 이 아이는 한 개 2,500원. 이 아이가 좀 비쌉니다. 요게 아이가 저기 꽃이, 아이고, 꽃이 좀 약간 달라요. 얘는 위에 솜털도, 그러니까 솜뭉치 같은 게 있고. 자, 요거는 4개 2,000원, 이 아이는 한 개 2,500원. 알리움도 오레오필름이라고 하는 애 4개 2,000원입니다. 그리고 알리움 보라색 이렇게 마늘꽃처럼 동그랗게 피는 아즈네움이라고 하는 애 5개 4,000원이면 800원 꼴이네요. 그리고 이렇게 레드 모아칸이라고 하는 알리움 4,000원. 한 알에 4,000원입니다. 요건 이렇게 한 알에 4,000원이에요. 그리고 페모 오로라라고 하는 아이, 페모 오로라 14,000원. 와, 얘가 가장 몸값이 비쌌는데도 정말 판매 잘 됐습니다. 그리고 지금 7알 남았습니다. 이제 이거 저기 하면은 이제 더 이상은 데려오지 않는다고 하십니다. 자, 그리고 알리움 몰리라고 하는 아이 4개 2,000원이에요. 이렇게 노란색 꽃을 가닥가닥 이렇게 피워줍니다. 자, 이렇게 봉투에 담아서 갑니다. 네 알에 2,000원. 그리고 이제 이것도 이제 알리움이에요. 알리움이 그 마늘꽃 종류이기 때문에 꽃이 이렇게 동그랗게 마늘꽃처럼 핍니다. 자, 이 아이 한 알에 7,000원이에요. 그리고 이제 원종 튤립 얼마 안 남았네. 제가 이 원종 튤립을 두 가지 다 이제 데려가서 심었는데, 자, 하나는 이렇게 노란색, 하나는 빨간색입니다. 요거 두 아이를 다 데려다가 저는 그 플라스틱 화분에다 심어놨어요. 화단도 아니고 화단도 자리가 <laughs> 적어가지고 이제 플라스틱 화분에 심어놨는데, 일단은 이 구근들 마당에 심으셨을, 화단에 심으셨을 때는 괜찮아요. 그런데 저처럼 화단에 자리가 좁아서 그 플라스틱 화분에다가 심으셨을 경우 이게 저기 눈이나 비를 많이 맞으면 이 아이가 좀 썩을 우려성이 있대요. 그러니까 화분에 심으셨을 경우에는 그 저기 눈이나 비를 좀 많이 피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약간의 눈비는 괜찮아요. 그래야지 이 아이들도 이제 수분 공급을 받고 봄에 싹을 틔우고 꽃을 피우니까 약간의 수분 공급은 괜찮지만 너무 많은 눈비를 맞으면 썩을 우려가 있다고 하니까 그 점 유의하시고요. 그리고 또 튤립 종류가 이렇게 지금 5가지 종류인데, 노비손이라고 하는 노란색, 그리고 이스타보니타라고 하는 요게 튤립, 요거는 빨강색, 그리고 도존스라고 하는 복합색, 복합색은 이제 여러 가지 색이 뭐 빨강, 노랑 이렇게 보라나 이렇게 섞여서 피는 아이. 그리고 핑크 아도르라고 하는 분홍색 튤립 이렇게 지금 네 가지 종류가 있네요. 그래도 5개 6,000, 여기 3,000원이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한 알에 600원 꼴이죠. 아, 노랑, 빨강, 복합, 보라, 분홍. 근데 지금 보라색은 다 나갔는지 보라색은 안 보여요. 그러니까 현재 남아있는 거는 하나, 둘, 셋, 네 가지 색상입니다. 튤립은 6개, 6알 3,000원씩 판매를 하고요. 그리고 또 이쪽에 보시면 이제 수선화가 있죠. 수선화도 자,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듯이 향수선화는, 어머, 이 향수선화는 없네. 향수선화는 없어요. 그리고 겹수선화가 있습니다. 흰색하고 노란색이 같이 핀대요. 이게 뭐 라인이 들어갔거나 그럴 거예요, 아마. 자, 겹수선화 한 알에 1,500원씩입니다. 요 아이는 한 알만 심어도 뭐 세 촉, 네 촉 올라오겠어요. 자, 벌써 성급한 아이들은 벌써 이렇게 싹을 틔웠고요. <laughs> 겹수선화, 흰색 노랑 같이 나온 아이는 1,500원입니다. 한 알에. 그리고 향수선화는 없고, 그리고 여기 노랑 가운데 저기 주황이래요. 노랑색 옆에 가운데 이렇게 주황색으로 꽃이 핀답니다. 아, 요거 참 예쁠 것 같아요. 자, 요 아이도 한 알에 2,000원씩입니다. 자, 벌써 이렇게 싹을 틔우려고 하죠. 이 구근들 심으셔가지고 이제 화분에 심으셔가지고 너무 따뜻한 데다가 두시면은 이 아이들이 웃자라 버리죠. 그래갖고 사실은 이제 뭐 12월이나 1월 이렇게 그때쯤 움을 틔워서 싹을 내고 한 2월, 정상적으로는 한 3월 이렇게 해서 꽃을 피우는데, 너무 따뜻한 데 두시면은 이 아이들이 웃자라 갖고 꽃을 더 일찍 피운다고 합니다. 꽃을 일찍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laughs> 그렇게 따뜻한 데 두시면 되겠어요. 자, 이것도 미니 수선화입니다. 이거는 겹이래요. 때때라고 하는 아이, 이 아이도 한 알에 1,500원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왕수선화, 꽃이 좀 크대요. 그래갖고 흰색하고 주황 같이 나온, 와, 꽃이 크듯이 여기 구근도 큽니다. 아, 요런 아이는 이제 흰색이랑 주황이랑 같이 나오는 아이, 요거는 2,000원, 한 알에 2,000원씩 판매를 합니다. 자, 사랑초들이 아직 많이 남아있죠. 그 뭐 도화사랑초나 땅콩사랑초 이런 아이들이 우선 1등으로 먼저 다 판매가 돼서 이제 품절이 된 상태고, 이 노랑 애기 사랑초 하고 또 이거 하얀색 어디 갔어? 이게 노란색 요 아이는 이제 푸프레아라고 하는 아이고요. 요게 하얀색 아이는 가넷이라고 하는 아이입니다. 요 아이들은 조금 남아 있어요. 지금 다 이 사랑초들을 3,000원씩 판매를 하셨습니다.
자, 이게 땅콩 사랑초도 여기 좀 몇 개 있습니다. 이거 다 3,000원씩 판매했었는데 이제 뭐 사장님이 저기 여기 구근 있는 거를 좀 포트에다가 지금 심기 작업을 하시니까 요 작업이 끝나시면 이제 휴장을 하실 거라고 하세요. 아, 1년 내내 쉬시지도 못하고 아태 그냥 하루도 안 빼고 일을 하셨잖아요. 그래갖고 이젠 좀 일찍 쉬신답니다. 그래가지고 요 아이들을 3,000원에 판매하던 거를 2,000원씩 드린다고 하네요. 아직 한창 꽃을 보실 수가 있죠. 이 사랑초들이 겨울꽃이기 때문에 이 저기 물론 이제 알뿌리 식물이랑 월동도 됩니다. 하지만은 꽃을 관상하기 위해서는 이제 안으로 들여놓으셔야 되죠. 좀 시원하고 서늘한 곳에 두셔야지 됩니다. 사랑초들은 겨울꽃이에요. 자, 이렇게 예쁜 사랑초들 2,000원에 판매를 하신다고 합니다. 아이고, 이 사랑초 구매 못하셨던 분들 얼른 오셔서 구매하시기 바래요. 자, 노랑 애기 사랑초, 이거 저기 푸프레아, 그리고 도화사랑초도 지금 조금 남아 있고요. 그리고 하얀 사랑초 가넷이라고 하는 아이, 이 아이 지금 한창입니다. 한창 절정인데, 절정이죠 지금. 이런 거 한 세 포트쯤 이렇게 모아 심기 하면 굉장히 예뻐요. 한 포트 심으셔도 괜찮습니다. 작은 화분에. 하지만 저는 이제 그게 다 이제 취향이 다른 때문이죠. 저는 이제 조금 큰 화분에 한 뭐 세 개나 이렇게 몇 개씩, 네 개씩 이렇게 모아 심기를 합니다. 그러면 더더욱 예쁜 아이예요. 자, 사랑초들은 2,000원에 다 지금 세일을 하고 계시는 중입니다. 잎 사이에서 한 송이 꽃이 폈습니다. 연한 분홍색이에요. 자, 향기 별꽃이라고 합니다. 이 별꽃이, 요 향기 별꽃은 이제 잎이 좀 이렇게 길쭉길쭉하고, 일반 그냥 별꽃 그 아이는 잎도 작아요. 작아가지고 제가 저희 집에서 항상 제가 말씀을 드리죠. 월동 뽁뽁이 하우스에서 월동하고 가장 먼저 올 봄에 꽃을 피워줬던 아이가 이 별꽃입니다. 이 별꽃이 월동을 굉장히 강하게 잘해주는 아이예요. 그래갖고 정말 이 아이는 그래도 잎이라도 좀 길쭉길쭉하고 크죠. 그 별꽃 그 아이는 잎도 정말 아우 요만해요. 요만한데 그게 월동을 하고 진짜 올 봄에 가장 먼저 꽃을 피워줬던 아이, 그 별꽃 같은 별꽃 종류입니다. 이 아이는 향기 별꽃이라 그래서 향기가 더 많이 나죠. 그래갖고 아, 꽃도 피웠어요. 그러니까는 이제 이 꽃 피우는 아이들 보면은 여기는 이제 따뜻한 온실이잖아요. 월동을 잘하는 아이들이라도 여기는 따뜻한 온실이기 때문에 이 요새 뭐 온도가 밖에 온도는 추워도 안에 온도는 뭐 한 15도 막 이렇게 되니까 이렇게 꽃을 피우는 아이들이 있네요. <laughs> 15cm짜리 풀분에 이제 앞으로 계속 촉이 나올 예정이에요. 원래 이 아이들이 봄에 일찌감치 꽃을 피워주는 아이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렇게 나왔듯이 이제 봄 되면 이렇게 보시면은 자, 촉수가 다르죠. 이 아이는 촉수가 무지하게 많아요.
얘는 뭐 촉수가 별로 적은데도 이렇게 꽃을 피웠고, 자, 지금 4,000원씩 15cm짜리 풀분에 있는 아이 4,000원씩 판매합니다. 이렇게 저렴할 때 여러분들 데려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게다가 뭐 베란다에 두시면은 뭐 그냥 무조건 자다가도 월동하는 아이들이고, 월동하는 아이들이 그렇죠. 밖에서 노지 월동을 하는데 이 아이를 따뜻한 베란다에 두셔보세요. 얼마나 이 아이들이 뭐 따뜻하니까 더 꽃을 더 일찌감치 더 잘 피워주겠죠. 자, 그리고 이쪽에는 저기입니다. 이거 잎이 아름다운 러시안 세이지예요. 근데 이 세이지 종류도 월동을 하는 아이가 있고 안 하는 아이가 있습니다. 근데 이 러시안 세이지는 월동을 해요. 파란 스티커 <laughs> 5,000원씩 판매하는데, 이 러시안 세이지 이제 항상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이 땅이 꽁꽁 얼기 전까지는 땅에 심으셔도 돼요. 그 마당 있으신 분들, 정원 있으신 분들, 뭐 추워서 아이 귀찮아 이러시는 분들은 못 심으시겠지만, 그래도 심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데려다가, 아직 땅이 안 얼었으니까 지금 데려다가 심으셔도 이 확실히 이 화분에 있는 거하고 이 땅에 심어서 흙 냄새 맡는 거하고 아이들이 확 달라요. 제가 정말 이번에 그 조그만 화단이라도 있어서 화단에 심어놓은 아이들을 보면서 새삼새삼 느낍니다. 정말 너무너무 달라요. 자, 요 러시안 세이지 지금 데려다가 심으셔도 됩니다. 월동 가능한 15cm짜리의 풀분에 들어 있습니다. 요런 아이 5,000원씩 판매를 합니다. 자, 요거 잠깐 보여드릴게요. 지금 사장님께서 열심히 작업을 하고 계십니다. 이 튤립 구근들. 이거 지금 10cm짜리 풀분에다가 이렇게 흙 넣고 다 요 안에 구근을 하나씩 심으신 거예요. 이거 내년 봄에 꽃피면은 뭐 지금은 구근이 뭐 한 알에 뭐 600원 아니면 비싼 건 800원 이렇게 하는데, 지금 이쪽에 있는 아이들 이러죠 뭐 색색상으로 다 사장님께서 심어 놓으셨는데, 이거 이제 일부러 내년 봄을 기약하면서 사장님께서 다 이렇게 심어 놓으신 거예요. 이런 아이들 만약에 내년 봄에 싹 틔우고 꽃을 피우면 이렇게 이제 지금 구근을 정상적으로 이렇게 심으셔서 정상 꽃을 피우게 될 계절이 이제 한 1월부터는 초기 올라온다고 합니다. 그리고 꽃은 한 3월쯤 요쯤 되면 꽃을 피운다고 해요. 그렇게 되면은 요 아이 지금 구근 하나에 뭐 600원, 800원 이렇게 하는데, 요 아이가 만약에 꽃을 피워서 그렇게 판매를 하시면은, 남사들꽃농원은 워낙 저렴한 곳이잖아요. 아유, 정말 모든 아이들의 3,000원 이상이 없습니다. 정말 제법 큰 대품 아니고는 거의 2,000원, 2,500원, 뭐 비싸야 3,000원 이렇게 판매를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사장님이 보세요. 이거 구근 하나하나, 자, 여기 잠깐 볼게요. 아이고, 사장님 수고 많으십니다.
네.
이 사장님 작년 겨울에 인사하셨는데 올 겨울에 또 인사하시네. 자, 이렇게 흙을 만들어 놓으시고, 여기 이제 이 흙을 가지고 이제 새 흙으로 심는 거예요. 흔 흙 아니에요. 새 흙 이렇게 봉지 뚫어서 이렇게 해갖고 여기다가 이게 지금 무슨 구근이죠?
아주레움이라는 알리움인데요.
알리움, 예.
네.
지금 저 한 알에 한 5개 4,000원이니까 한 800원 꼴 되는데 요거 3개씩 여기다 이 화분에다 심어서, 왜냐면 이게 키가 크니까 한 60에서 많이 가면 90까지 가니까 지분 화분에는 안 돼요.
800원이네. 15cm 풀분에 3개.
그래서 3개씩 심어서 내년에 좀 저렴하게.
저렴하게? 그럼 아무리 사장님 잠깐만요. 이게 한 개에 지금 800원 꼴이잖아요.
그렇지.
그러면은 여기다가 3개를 씹으면 이 구근값만 해도 3, 8, 2, 24, 2,400원.
2,400원.
그러면 나중에 키워가지고 그러면 얼마 받으실 건데?
저 그냥 싸게 흙값 또 저 인건비 해서 한 4,000원 정도 받을 예정입니다.
5,000원? 그치. 아이, 노인네 인건비 받을.
싸게 해서.
참, 그렇죠. 이웃님들 들으셨죠? 한 알에 800원짜리입니다. 하지만 이제 여기다가 새 알 심으시면은 구근값이 2,400원에, 자, 요 새 흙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세 알씩 심으시고 그래갖고 4,000원 정도 받으실 예정이래요. 하기는 솔직히 이것도 비싼 건 아닙니다. 2,400원인데 흙값하고 뭐 이거 포트도 다 사시는 거잖아요. 그러니까는 뭐 비싸게 받으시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그게 좀 비싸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구근으로 지금 데려가시고요. 아니면 아이 그것도 귀찮아 하시면 내년에 이게 전문가가 심으신 요 구근 내년에 싹 올리고 그렇게 하면 그때 한 4,000원 정도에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사장님 감사합니다.
네. 내년에도 잘 좀 싼 가격으로 좋은 품질 갖다 공급할 테니까 많이 이용해 주세요.
자, 사장님 얼굴 좀. 야, 우리 사장님이 이렇게 호남형이십니다.
감사합니다.
미남이라는 말씀은 안 드려요. 네, 호남형이십니다. 자, 사장님 감사합니다.
예.
<laughs> 동백이 있죠? 요즘에 동백들 화원마다 다 판매를 하십니다. 근데 이제 제가 전 영상에서도 이 동백을 소개를 해드렸어요. 요거 20cm, 한 18cm 이렇게 되는 풀분에 있는 아이. 이 아이가 핑크색으로 꽃을 피운다네요. 아, 여기 보면은 여기 약간 분홍빛이 돌아요. 자, 요런 아이 24,000원에 판매하셨는데 요 아이도 20,000원에 판매를 그냥 하신다고 합니다. 그거 굉장히 많았어요. 제가 저번 영상 찍을 때만 해도 많았는데 그래도 다 판매가 되고 요 아이 하나 남았습니다. 이웃님들 저 필요하신 분들 얼른 찜 하시고요. 그리고 요거는 동백 기본 풀분에 들어있어요. 자, 꽃몽울 금방 터질 것 같아요. 자, 요것도 분홍색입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꽃이, 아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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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자, 요렇게 분홍색으로 꽃이 피는 동백이에요. 이것도 5,000원에 판매를 하십니다. 아, 요 아이를 하나 들여다가 심을까?
<laughs> 지금 이렇게 꽃몽을 달린 아이들은 데려다가 저기 베란다에서 데리고 계세요. 그리고 꽃을 보신 다음에 내년에 이게 분갈이 하시고 아니면은 저기 해 잘 드는 남향 저기 남향 맛 저기 화단에다가 심으셔야 됩니다. 아우, 말을 무지하게 더듬네요 오늘. 죄송합니다. <laughs> 꽃 보시고 내년 봄에 일찌감치 이제 화단으로 옮겨 심으시면은 내년 겨울부터는 이제 그 대신에 저기 뭐 해가 잘 안 들거나 좀 뭐 북쪽 이런 쪽 화단보다 남향 그런 화단 있잖아요. 그런 데다가 심으셔야지 내년 봄부터 열심히 자라가지고 활착을 하고 내년 겨울에 월동을 기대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동백은 이제 꽃 보려고 겨울에는 항상 베란다에 데리고 있죠. 아, 요 아이를 하나 데려다가 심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또 욕심을 또 부립니다. <laughs> 자, 동백 기본 포트에 있는 아이, 아, 꽃망울은 무지하게 많이 달렸어요. 자, 5,000원씩 판매하고요. 이번에는 시클라멘 보여드릴게요. 시클라멘 지금 5,000원씩 판매하십니다. 어느 곳보다도 가장 저렴해요. 이 같은 남사지만 제가 남사에서도 여러 군데 꽃집을 이제 촬영을 하러 다닙니다. 그래도 그 꽃집 중에서는 가장 저렴하게 판매를 하셨어요. 그래갖고 이 시클라멘을 한번 데려오셨고 또 인기가 좋아서 두 번째 데려오셨고 이번이 세 번째 데려오신 아이들 이제는 여기 한 10개쯤? 11개 남았습니다. 이제 이 아이 가격 면에서도 다른 일반 화원보다는 저렴합니다. 뭐 최하 5,800원, 뭐 6,200원 이렇게 하는데 여기에서는 5,000원씩 판매를 하시고요. 또 그리고 이게 여기 페라고늄 있습니다. 이 페라고늄들 제가 이게 외목대로 키우시기 좋다고 하는 이 아이들, 자, 여기 외목대예요. 정말 이거는 삽목해서 윗가지가 나온 아이라서 정말 외목대 잘 자랐습니다. 저 꽃도 많이 피워주고 요즘에 페라고늄들 한창 꽃 피울 때죠. 자, 요렇게 꽃몽을 많이 달렸고요. 얘는 진한 주황색이네. 얘는 이제 꽃이 막 터지려고 하고요. 자, 이렇게 15cm짜리 풀분에 들은 페라고늄 4,000원씩 판매하고요. 또 이렇게 기본 포트에 있는 아이도 이렇게 꽃을 많이 피우고 이런 아이 있습니다. 기본 포트에 있는 아이는 2,000원씩이에요. 아, 꽃 달린 거 보세요. 이게 이제 페라고늄도 종류가 여러 가지잖아요. 이렇게 보시면은 얘는 무늬가 없고 얘는 잎에 무늬가 있고, 페라고늄, 제라늄 종류들도 무지하게 많아가지고 이름이 각자 다 있던데 저도 그 이름을 다 외우질 못합니다. 저희 집에도 이 제라늄, 페라고늄 종류가 한 10가지가 좀 넘게 있어요. 근데 제가 기억하는 건 두 가지밖에 없는데 <laughs> 어쨌든 이 페라고늄들 제라늄 냄새가 그 특유의 냄새가 안 좋아하시는 분들 계세요. 그런 분들은 이 페라고늄은 그런 제라늄의 특이한 냄새가 없습니다. 이런 페라고늄 데려다가 키우시면 되겠어요. 자, 페라고늄 작은 포트, 기본 포트는 2,000원, 15cm짜리는 4,000원씩 판매를 합니다.
자, 들꽃농원에 오시면은 우리 사모님, 우리 사장님의 사모님께서 이렇게 예쁘게 화분에 심어놓은 아이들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피나타 라벤더 같은 경우도 이게 기본 포트 여기서 판매를 하셨잖아요. 그런데 사모님께서 요렇게 큰, 여기 오면 이렇게 항아리 화분이 있잖아요. 제가 저번에 그 뭐야, 풍로초 그 분갈이 할 때도 이 들꽃농원 그 화분을 보여드렸어요. 그렇듯이 이제 지금은 이제 여기 휴장할 때가 다 돼서 그렇지만 여기는 토분도 많이 판매를 하시고요. 또 봄 되면은 그 야생화 화분들, 아기자기한 그런 야생화 화분들도 많이 판매를 하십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여기서 데려가 가지고 그 화분에다가 이제 엊그저께 저기 그 풍로초도 심고 했는데, 자, 요런 항아리 화분도 있었지요. 그렇다고 가격도 무지하게 저렴합니다. 들꽃농원이니까요. <laughs> 자, 바늘꽃도 심어 놓으신 거 있고, 피나타 라벤더도 풀분에 있던 아이들보다, 자, 여기다 이렇게 분갈이, 그러니까 흙, 새 흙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해놓으니까 아이들이 지금도 이렇게 꽃을 요렇게 예쁘게 피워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화분에 이렇게 분갈이 해놓으신, 우리 저기 사모님께서 해놓으신 요런 아이들도 굉장히 많아요. 아이고, 얘들은 이제 저기 집에 데려가야 될 것 같으네요. 아이고, 불쌍한 것들. 쯧쯧쯧. <laughs> 어떻게 여기 와서는 얘들 이렇게 대접을 못 받나 모르겠습니다. <laughs> 이거 저긴데, 이게 어머나, 이거 란타나 작은 풀분에 있던 거 많이 판매를 하셨잖아요. 그걸 여기 토분에다 이렇게 심어 놓으셨는데, 자, 꽃을 안 따주면 이렇게 열매가 달리죠. 이 열매 달린 것도 아주 구경할 만합니다. 정말. <laughs> 여기 오시면 이렇게 소품들, 이런 아이들 구경하실 것도 많아요. 흑맥문동도 있고 시커먼 거, 아, 까무잡잡한 애들이 이쁘죠. 이 목단 구근이 또 들어온다고 합니다. 요즘에 목단 구근이 조금 늦었어요, 작년보다. 그래가지고 <laughs> 네, 이제 다음 주면은 목단 구근이 들어온다고 하니까 다음 주에 오면은 이제 목단 구근 좀 또 보여드리고요. 자, 여러분들 오늘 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들꽃농원 사랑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해요. 이모님들 안녕히 계세요.